안정성에 대한 논란이 아직 끝나지 않았대. <laughs> 지금 위험한 거 아니야 그럼? 각성 추가 효과를 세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Assemble burst 타입을 선택하면 각성 발성 시에 추가 효과를. 뭔지 모르지만 해보면 알겠죠. 뭐야. SD 종류의 버셜 나이트 건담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게 생겼네요. 자, SD 기체 버셜 나이트 건담. 뭔가 더 좋아진 거겠지? 지금 아직 이것도 다 못 채웠는데. 근데 나이트랑 프라모 나이트랑 좀 갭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나이트 건담 다 채워보고 그 다음에 버셜 나이트로 갈게요. 모듈 Treasure hunting. 너무 좀 정신없어 이거. 라이트닝? 뭐야 이거? 아, 이런 게 있네. 내가 말고 아군이 써줄 순 없나? 좋네요 이것도. 일단 이렇게 갈까요 그냥? 페인트 누르면 큰일 나요. 통신 꺼놨습니다.
何か必要？あんまり無駄遣いしないでよ。
내가 이거 다 팔아서 이렇게 없어졌나? 다 하나씩 사고 있었는데 나중에 사면 되겠죠?
じゃ、戻ろっか。
자, 드디어 챕터 5. 와, 예선 또 예선이야. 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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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선. 네, 돈으로 사야 되겠죠? 잠깐만요. 그래도 뭐 챕터 5, 4. 일단 다 깨야지 뭐. 챕터 5 첫 번째로 가보도록 하죠. 근데 권법이랑 격투랑 뭐가 다른 거죠? <laughs> 핸드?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논상은 결국 돈으로 사는 거니까요.
브금도 뭔가 바뀐 것 같고. 자,
どうロボタン、調子は。
뭐야, 미사 로보트랑 같이 간 게 아니라 혼자 갔던 거야?
えへへ、若い。
Z 플러스 A1 예선 따위 뭐 가볍게 통과해주도록 하죠. 괜찮네. 야, 센데요 이거? 세네. 약한 줄 알았더만. 큰 애한테 써서 그런가? 자, 일단 비트랑 다 날려주고.
リーダー機が出てきたよ。
자, 또 에피온이네요. 뭐야, 저 손에 들고 있는 건 뭐야? <laughs> 저 이상한 거 들고 있나 쟤? 저런 무기도 있었나? 넌 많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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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피, 피, 내 피. 뭐야, 이 검은 선은 뭐야? 이 검은 선은 뭐야? 크크 선이 보인다. 뭐야 이 선? 이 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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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보이는 건가요? 앵커예요? 크크 선이 보이는군. 야! 많이 아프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그라운드 브레이크. 각성 한번 해볼까?
外さない。
에피온이랑 닮아서 <laughs> 지금 제가 화면을 좀 작게 하고 있어요. 사실 잘 안 보여요. <laughs> 자, 파괴합시다.
敵が来るよ。
外さない。
각성해볼까? 싱. 야, 뭔가 더 빨라졌다 확실히. 냐, 냠. 각성을 끝나게 두지 않겠다. 냠. 무의미. 의미가 없네요. 좋네.
外さない。当てる。
역시 근데 너무 노가다가 심하다. 아, 잠깐만요. 뭐 아직 칭. 야, 뭐야 저건. 다리가 아주 큼직큼직하구만. 파츠 분해가 얼마나 잘 되나 봅시다. 퍼펙트 할 때까지 깨순다. 야, 야, 장난 아닌데 진짜?
私がやるしかない。
야, 이게 뭐야? 순삭이잖아. 접사 사격.
なんかやるわね。
얘는 안 되네요. <laughs>
こんなことって。
그냥 세네. <laughs> 레벨 좀 덜 올린 상태인데도 강하네요. 자, 다들 오신 김에 추천과 질책 감사하고요. 다음.
そりゃ。
아, 아파. 누가 쏘고 있는 거야?
やったな。
네, 좋네요. 근데 뭐 연발이 안 되네. 아니, 단발이 안 되네. 네, 다시 와보세요.
当たって。外さない。
하. 김샤벨 S Gundam.
当たって。
야, 뭐야? 너 여기서 뭐하니? 파괴합시다. 잠깐만요. 아, 진짜 캡처보드 이거 뭐 한번 다시 깔아봐야 될 것 같아. 자꾸 멈춰요 이게. 뭐야? X네요. 아이, 크로스본?
当たって。
포켓몬 썬문 나오면 해야죠. 예.
やったな。
스티커 별풍선 부담 갖지 말고 보세요. 그냥 봐주시는 거라도 많이 좋으니까. 통통 통통 통통. 이게 이렇게 생긴 탄이면서도 집탄율이 좋네, 생각보다. 자, 문님 스티커 2개 감사해요. 유저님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 집탄율이 괜찮아. 좀 산탄으로 나갈 것 같은데, 벌어져서 나갈 것 같은데 그냥 한 곳으로 쭉쭉 나가네요. 뭐야 이건? 쟤 뭐야, 이상해. 머리 커.
負けられない。
대두 건담이다. 자, Perfect Watch Out. 벌써 Perfect Watch Out이야. 뭐 했다고? <laughs> 아, 불쌍해. 뭐야 이게? 펑. 장난 아닌데 이거? <laughs> 지금 포켓몬 하는 중 아니니까 포켓몬 뭐 나올지 모르죠. 나와봐야 알죠. 지금 공개된 게 없으니까 추측도 못하겠네요.
새로운 무언가가 나올 겁니다. 쉥! 그러고 보니 트렌잠도 있었는데.
モノリス、バリアがある。
뭐 방금 껴보라고 해서 껴봤는데 엄청 세네요. 네, 덕분에 버그도 한번 걸리고. 뭐야, 저거 없잖아.
いただき。
이렇게 성능이 좋은데 버그가 <laughs> 허허.
当てる。
펑펑.
モノリスを攻撃する。
층. 얘는 좀 자주 나오는 것 같다 뭔가.
どこ？
무한각성일 수도. 그게 뭐예요? <laughs> 진짜 하나도 몰라요. 그냥 저 게임 거의 혼자 하다시피 하는 사람이라 정보를 잘 몰라서 그냥 기껏해야 부품 정보밖에 안 봤는데.
やるね。私にも意地がある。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ってこい。関節を狙うか。
지금 뭐 추가 각성이 있다고는 하는데 이건가요?
もう一息だ。やるね。
もう敵はいないみたいだよ。
옵션 파츠 쿨이 2초에 복귀가 돼? 각성을 한 상태에서 얘긴가요 그건?
ああ、私のパーツ。当てる。
야, 방어막도 다 뚫어버리네.
자, 이제 뭐 피지 나와도 뭐 얘 아까 나왔던 애들이잖아. 똑같은 애 나오는 건 조금 미안하게.
外さない。
やるね。
칭. 야, 그라운드 브레이크 비켜! 그라운드 브레이크! 다시 채우고. 자, 머리가 앉아서 해봐야 알겠네요.
バリアを確認。
예선은 또 몇 번이나 있으려나? 파괴. 뭐야. 유니콘이네요. 야, 이쁘다. 흰색. 유니콘 나왔었는데 또 나왔나?
ダーキが出てきたよ。
야, 얘네는 손쉽게 쓰러질 생각 안 하네요. 그럼 나도 열심히 해줘야지 뭐. 각성도 좀 해주고. 유니콘 두루치기! 야, 진짜 때리면은 이거 계속 차네요. 아, 잠깐만요.
클라우드 브레이크를 해야지. 펑?
モノリスのバリア消失。
야, 이거 왜 이렇게 쓰냐 이거.
良い戦いだった。
너무한 것 같다 이거. 자, 좋은 아이템도 먹었네요. 자, 나이트거너 해성검. 숙련기가 꽉 찼네요. 어허.